콩이. 쟤 봐라. 저 꼬리 흔드는 거 봐라. 하나만 줘볼까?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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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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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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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. 앉아. 앉아. 콩이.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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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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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이 앉아. 콩이. 콩이 앉아. 그렇지. 그렇지. 잘했어. 나도 앉을게. 아우, 힘들어. 앉아. 앉아. 이제 알아들으면 먹이만 딱 들면 앉지. 콩이 지능 테스트 한번 해볼까? 콩이 앉아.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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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유, 잘했어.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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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어머, 얘 똑똑하네.